이곳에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구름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소리 높여서 찬양하듯이 이곳에 어, 찬양하고 예배할 때마다 생명샘이 솟아나게 하시고 또 우리가 어, 골짜기를 지나갈 때에도 그곳에 하나님이 함께 해주셔서 정말 수많은 열매가, 복음의 열매가 맺힐 수 있도록 우리를 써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온 세계, 온 열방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날을 바라보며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함께 예배합니다. 묵상합니다. 말씀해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시편 사십일 편 일 절부터 삼 절입니다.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음이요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지키사 살게 하시리니 그가 이 세상에서 복을 받을 것이라. 주여, 그를 그 원수들의 뜻에 맡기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 주시나이다.
아멘.
아멘. 시편 사십일 편은요, 구약과 신약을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까지 다 아우르는 말씀이 적혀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무엇이냐? 한마디로 말하면 가난하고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바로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 중에 이웃사랑을 말씀하는 거죠. 일 절 보시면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다. 여기서 말하는 가난한 자, 어, 신명기 십오 장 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는 반드시 내 땅 안에 내 형제 곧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지니라. 구약시대에도 언제든지 가난한 사람들이 주변에 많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신약시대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보면 십일 절에 베다니에서 한 여자가 예수님께 향유 한, 향유 한 옥합을 깨뜨릴 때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셨죠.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에게 항상 있거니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구약시대건 신약시대건 아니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건 가난한 사람들은 주변에 항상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가난한 자가 도대체 무슨 뜻이냐? 뭐 일 차적으로는 경제적으로 어, 어려운 사람, 아니면 육체적으로 건강이 약하거나 가족이 적어 외롭거나 또 영적으로는 낙심한 사람들까지 가난한 부류에 포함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잖아요. 교회는 항상 이 가난한 자를 보살피고 감독하고 또 돌아봐야 할 의무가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들이기 때문이죠. 일 절 보세요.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으며, 여기서 말하는 복은 어, 신명기 삼십삼 장에 말하는 것처럼 복 있는 자요란 뜻이에요. 다시 말해서 행복한 자요란 뜻이에요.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사람들이 진짜 행복한 사람들이다 라고 어, 다윗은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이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기 때문에. 이 절 보면 그를 지키사 살게 하시리니 세상에서 복을 받을 것이다. 삼 절 보시면 여호와께서 병상에서 붙드시고 누워있을 때마다 병을 고쳐주신다라고 약속의 말씀을 이 세 가지로 선포하고 있어요.
구약시대도 이렇게 말씀하는데 신약시대를 살고 있는, 은혜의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도 이와 동일한 어, 말씀이 포함되는 거죠. 왜냐하면 어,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 연약한 사람들을 무시할 수 있으나 우리 주님은 그렇지 않죠. 어, 약한 자에게, 가난한 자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다. 한 소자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다 라고 주님은 말씀하셨고요. 한 영혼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말씀해 주고 계세요. 그래서 기억합시다. 이렇게 이 세상에 가난한 자를 돌볼 수 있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부어진 사람이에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임한 사람, 사랑에 빚진 사람은 이렇게 가난한 자들을, 빈곤한 자들을 불쌍히 여길 수 있고 보살필 수가 있고요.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정말 행복자라는 사실을 다윗을 통해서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또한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복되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주라 그리하면 너에게 줄 것이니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너에게 안겨주겠다라고 약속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받는 것을 좋아하기보다는 나누어주고 베풀어주고 또 돌보아주는 일에 우리가 힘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할 때 어, 교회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우리 주님은 가난한 자, 경제적으로 연약한 사람들, 육체적으로 건강이 약한 사람들, 가족이나 가족이 적어서 외롭거나 영적으로 낙심한 사람들을 향한 그들을 우리가 돌봐야 할 그런 의무가 있습니다. 이런 사람을 주님은 복이 있다, 행복한 사람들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어, 이 시간에 우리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의 눈을 들어서 주변을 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한 명 한 명 귀하게 여기사 한 영혼을 실족하게 하지 아니하고 돌아보아 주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그런 은혜를 허락해 달라고 함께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합니다. 어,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정말 가난하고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시는 아버지, 우리에게 동일한 은혜를 허락해 주시기 원합니다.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행복한 자라고 복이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아버지, 그들이 누리는 그러한 약속과 복을 우리에게도 허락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경제적으로 아버지 너무나도 지금 허덕이어 있는 사람들, 아버지 또한 육체적으로 건강이 약하거나 병들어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우리가 눈을 돌리게 하시고 그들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흘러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특별히 아버지, 가족 때문에 너무나도 힘들고 외로워하는 사람들, 아버지 또 영적으로 낙심되고 아버지 또 눌려있는 사람들 가운데 아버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들이 자유케 되며 예수 안에서 부요함이 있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교회입니다. 주님 부르신 그 교회, 교회입니다. 우리를 보살피고 또 아버지 우리가 보살피고 감독해야 할, 돌아보아야 할 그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이런 사람들 한 명 한 명이 주님께 어, 드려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한 우리가 병들었을 때 병상을 붙드시며 누워있을 때마다 병을 고치시는 하나님의 그런 은혜가 흘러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렇게 구약시대에도 신약시대에도 아버지 우리 주변에는 항상 이러한 가난한 사람들이 있을 터인데 아버지 우리가 눈을 들어서 저들을 바라보게 도와주옵시고 함께 나아가 하나님의 손, 따뜻한 주의 손과 발 되어서 그들을 섬길 뿐만 아니라 아버지 주께로 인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할 뿐만 아니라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마음을 우리가 온더락해 주셔서 그런 복된 삶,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혜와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홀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가난하고 빈곤하고 또 어디 기댈 곳 없어 외로워하는 사람들, 또 영적으로 눌려있고 낙심한 사람들, 경제적으로 육체적으로 약한 사람들을 아버지 우리 교회가 돌아보고 또 보살피고 또 감독해야 할 아버지 그런 어, 사랑이 있음을 시간에 고백합니다. 구약시대에도 신약시대에도 이런 사람들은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눈을 들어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에 부음받은 우리가 찾아가서 아버지 그 사랑 나눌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와 함께 해 주시옵소서. 그런 사람들 주님 복이 있다 하시고 행복한 사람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런 어, 가난한 자들을 보살피는 자들을 하나님께 주시는 놀라운 약속의, 약속과 복을 우리도 함께 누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서 이 마지막 때에 주님 다시 오실 날에 소자를 향한, 또 작은 자를 향한, 또 외롭고 상한 마음 가진 사람들을 향한 아버지 마음이 흘러갈 수 있도록 우리를 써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송 올려드리며 다시 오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